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성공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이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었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목요일 새벽기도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뜻밖의 일이 찾아올 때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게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께서 앞으로 어떤 사역을 하려고 하시는지 알려주시면서 왜 사도께서 이 로마 교회를 들리셔서 예루살렘을 위한 연보, 즉 예루살렘을 위한 구제 헌금이죠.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시는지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그러시면서 이 구제 헌금이 풍성하게 될 수 있도록 로마 교회에게 부탁을 하시죠. 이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이렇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너희에게 나아갈 때. 이 말은 뭐냐면 어, 너희들이 구제헌금을 많이 해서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안다. 이 뜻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구제헌금이 풍성하게 될 수 있도록 어, 로마 교회에게 부탁까지 하세요. 어, 그런 다음에 어, 끝을 어떻게 맺으시냐면은 로, 이 사도 바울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실 때 거기서 직면할 여러 어려움에 대해서 기도해 달라고 부탁을 하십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 나와 힘을 같이하여 하나님께 빌어달라고 삼십 절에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삼십일 절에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해달라고. 어, 그 말은 거기서 지금 사도 바울을 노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예루살렘에 대해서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즉 이거 이 구제헌금을 갖다 줘도 그거를 안 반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갖다가 기쁘게 받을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삼십이 절에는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편히 쉬게 하라. 그렇게 기도해달라는 거죠. 즉 어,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올 수도 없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려움에 대해서 같이 빌어달라고 간절히 이 간절한 기도죠. 이걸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까지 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요, 오늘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사도 바울의 인생에 찾아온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게도 찾아오는 예상치 않던 일, 어려움이죠. 십자가, 이거를 어떻게 져야 되고 해결해야 되는지 저희가 살펴보면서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께서는요, 십오 장에 왜 로마서 서신, 서신을 쓰시는지 말해 주십니다. 그러시면서 이방인들로 하여금 주님을 알도록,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그 일에 자기가 부르심을 받았다. 그래서 내가 이 서신을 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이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자기는 복음을 선포해야만 되고, 그리고 사도께서는 온 힘을 다해서 세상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복음을 전했다. 복음을 편만하게 전했다. 즉 골고루 전부 다 다 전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단 아직도 전하지 못한 데가 있어요. 하나는 로마고, 로마는 이미 누가 복음을 전해서 이렇게 로마 교회가, 든든한 로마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리고 거기는 못 전했고, 그래서 편지를 쓰시고요. 그리고 추가로 아직 못 전한 곳이 있는데, 어, 이 바로 서바나입니다. 거기에 사도 바울께서는 로마 교회에 들렀다가 반드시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다. 그걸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오늘 말씀에도 나오죠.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는 이 복음을 못 들은 데가 많기 때문에 사도 바울께서는 이미 교회가 세워져 있는 곳에 가서는 남의 터에서는 복음을, 이 복음의 건물을 짓지 않는다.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어, 이 이미 교회를 세워진 곳에서는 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 대신에 그렇게, 그렇게 교회가 서 있는 곳은 예를 들어서 로마의 경우 교회를 더욱더 든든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서신을 쓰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 세계의 서쪽 끝인 서바나, 스페인, 사도께서는 언젠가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단 지금 이 일이 끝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일이 무엇일까요? 그 일은 바로 헌금을 걷어서 예루살렘에 가서 교회에 전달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돈, 돈 말입니다. 그게 헌금이건 아니건 뭐건 간에 돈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으신 분입니다. 자기 목숨도 인생도 복음에 다 드리신 분인데 그거 관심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사도께서는요, 헌금, 이 돈을 모으는 일, 교회들에게 헌금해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되고, 그러, 그런, 지금 그러고 계십니다. 그리고 심지어 남들이 하는 말이 사도 바울은 돈 달라고 한다고 그렇게 뜬 소문 퍼뜨리고 그것까지 감수해야 되고 아쉬운 소리 해야 되고 또한 그 헌금을 잘 간수해서 갖다 줘야 되고 그리고 잘 간수해서 갖다 줘도 나중에 사도 바울이 부분적으로 사도 바울이 가지지 않았냐 하고 말도 들을 수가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갖다 주더라도 이 예루살렘 교회는 그게 예루살렘 교회가 잘 받을 수 있도록, 즉 고맙게 여기지 않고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사도 바울께서는 어, 잘해야 어, 쉽게 얘기하면 수고했어. 잘못하면 욕을 엄청 먹을 일을 지금 나서서 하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먼저 해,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서바나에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즉 지금 사도 바울께서는 자기가 원하지도 않았고 계획하지도 않았던 일, 잘해야 그냥 좋은 소리 못 듣고 잘못하면 욕을 엄청 먹을 일을 지금 나서서 하고 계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심지어 그렇게 자기가 원하시던 스페인 선교까지 미루면서. 여러분, 그러면 이걸 왜 하실까요? 자기가 원치도 않았고 욕먹을 수가 있고, 아니 욕을 분명히 먹을 거고, 심지어 주님을 위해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것까지도 미뤄야만 되고, 잘못하면 예루살렘에 갔다가 거기서 잡혀서 말씀도 다 전하지 못하고 자기의 목숨마저 잃을 수 있는 그 일을 왜 하실까요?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사도 바울은 이번에 예루살렘에 가셔서요, 거기서 잡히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 후로 계속 수개월 동안 옥에 갇히고 감금되고 여기저기 호송되고 나중에는 로마로 호송되어서 그 후로는 사도 바울의 서신이 더 이상 없습니다. 사도의 생사를 이후로는 알 수 없게 되죠. 사도 바울께서는 그게 일어날 줄을 감지하면서도 목숨을 걸고 복음이 아직도 다 전하지 못해졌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금을 달라고 아쉬운 소리 할 필요가 없는 분이며 그런 비판을 받을 이 일을 할 필요가 없는데도 이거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체 왜 이렇게 이런 소리까지 들으면서 그리고 아직도 서바나의 복음을 못 전했는데 그것까지 미루면서도 대체 왜 이것을 하시고 계실까요? 여러분, 답은 하나입니다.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셔서. 네. 지금 사도 바울에게는 전혀 뜻하지 않은 뜻밖의 일이 찾아왔어요. 그게 뭐냐? 예루살렘의 기근과 그리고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의 어려움, 고통입니다. 그 소식을 사도 바울이 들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뜻밖의 일이 찾아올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사도 바울께서는 예루살렘 교회, 모든 세상의 교회의 모체인 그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그리고 어쩌면 자기를 반기지도 않을 그 교회가 기근으로서 성도들이 굶어서 아사할 정도로 어렵기에 사도 바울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뒤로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던지는 겁니다. 자기의 명예, 자존심, 생명의 위협, 그리고 심지어 주님 안에 있는 자기의 꿈과 소망마저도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셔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뜻밖의 일들이 찾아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의 인생에서 모든 게 다 뜻밖의 일이, 일이었죠. 사도 바울의 삶은 그리고 사역은 전부 다 뜻밖의 일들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그의 사역은 그런 것 투성이기 때문에 결코 쉬웠던 적이 없었던 겁니다. 춥고 덥고 배고프고 잠을 못 자고 핍박받고 욕먹고 도시에서 쫓겨나고 사람들에게 쫓겨다니고 채찍에 맞고 몽둥이에 맞고 파선되어 망망대해에 떠다니고 전부 다 뜻밖의 일들이죠. 계획했던 거 아니잖아요. 그러나 사도 바울께서는 그러시면서 이 복음을 전하셨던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언약하신 구원, 이걸로 인해서 기뻐하고 영혼들이 구원받는 것 때문에 기뻐하고 교회들이 세워지고 믿음이 담대해지는 것을 보면서 기뻐하고 항상 희락과 소망과 사랑과 감사로 가득했던 삶과 사역이 사도 바울의 삶과 사역이었어요. 여러분, 바로 이게 크리스찬의 기쁨이고 평화입니다. 뜻밖의 일들이 안 일어나기 때문에 평화냐? 아니요. 뜻밖의 일들이 찾아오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로 인하여서 오히려 평화가 있고 기쁨이 있다는 겁니다. 뜻밖의 일들이 가득했지만 오히려 그런 것들로 가득 찼기 때문에 그 속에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오히려 더더욱 아버지가 기뻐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아버지의 나라에 속했다는 확신이 사도에게 하나님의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한 것입니다. 바로 이런 게 크리스찬의 기쁨이고 평화인 겁니다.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는 기쁨, 아버지의 나라에 내가 속해 있다는 평화.
그리고 지금 이런 예루살렘 교회를 사랑해서 지금 일하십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이 일로 인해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고자 하는 계획이 미뤄지고 자신이 심지어 예루살렘에 갔다가 거기서 잡혀 죽을 수도 있는데 불명예스러운 모함을 쓰게 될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시기에 그 모든 것들을 아버지께 맡기고 담담하게 기쁨으로 교회를 섬기려고 간 겁니다. 죽음을 향해서. 그리고 그는 거기서 붙잡히게 됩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 모습이 사도 바울의 바로 이 모습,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자기가 죽을, 죽음을 향해서 가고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자기가 할 필요도 없는데 아쉬운 소리 하고, 바로 이게 사도 바울께서 마지막으로 보여주신 신앙인의 모범일지도 모릅니다. 그가 서바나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못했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오히려 복음이 더더욱 퍼지게 되죠. 어쩌면은 이 시점에서 이 세상에 교회들에게 정말 필요했던 것은 정말 주님을 사랑하면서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분의 본, 모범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바로 이걸 했단, 했다는 겁니다. 사도 베드로도요, 나중에 한 것은 다름 아니라 본을 보여주셨던 겁니다. 네로가 불같이 핍박하고 그 핍박이, 불같은 핍박이 시작될 때 사도 베드로께서는 로마 교회를 떠나지 않으시고 그대로 붙잡히셔서 순교하시죠. 사도 바울도 사도 베드로도 다 주님을 사랑하며 교회를 사랑하는 그 모범을, 그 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게 그분들의 끝 모습이에요. 끝 모습이 교회 사랑하면서 끝나신 거예요. 본을 보여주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뜻밖의 일이 찾아올 때 구원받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처럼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 걸로 점철된 삶을 살지 마시고, 그게 아니라, 전혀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 가운데에서 주님을 더더욱으로 섬김으로써 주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 아버지가 영광을 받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게 내가 욕을 먹더라도, 내 자존심이 구겨지더라도, 오히려 엉뚱한 소리를 듣더라도, 모함을 받더라도 저희는 주님의 교회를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그게 사도 바울께서 이 로마서의 끝에 보여주신 모범이고 사도 베드로의 모범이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인 겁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일 가운데에서 더더욱 사랑함으로써 교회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본을 남기시는 우리의 인생이 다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의 그의 삶의 인생의 모범을 저에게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결국 끝에 가서는 저희가 무엇을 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복음마저도 저희가 그걸 전해야 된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하시기에 저희는 다만 주님을 순종하여 주님을 믿는 자의 그 모범을, 그 본을 살고 그것을 보여주시기를 원하는 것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도 주님 사랑, 교회 사랑, 그 모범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뵐 때 주님께 칭찬받는 열매가 바로 있다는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